적어주세요. 상, 하남자들은 살아남지 못하는 방송. 나무위키에 적어주세요. 오케이. 하남자들은 살아남지 못하는 방송이라고 부탁드리면 적어주세요. 왜냐? 와가지고 약간, 와가지고 약간 푸비처럼 행동하시면은 제가 좀 강경 대응할 수 있어. 우리 방 저, 규칙에도 보면은 어, 삐지면 하남자라고 돼 있거든요. 삐지면 하남자. 삐지면 하남자. 즉 하남자들은 내 방송을 좋아할 수 없는 구조야. 어쩔 수가 없어. 삐지면 안 되기 때문에. 음. 푸비, 푸비가 되면 안 된다. 아시겠어요? 모모 방송 규칙 제일 장! Pussy bitch처럼 행동하지 말아라. 십 계명 중에 일, 제 십 계명 제일, 일 계명. 아, 오케이. 오늘 딱, 오늘 딱 정한다. 오케이. 오늘 규칙 딱 정하겠습니다. 갑자기 생각났어. 네네. 상여자 문모모 방송 시청자 규칙. 방, 아, 아. 문모, 상여자 문모모 방송 십 계명. 자, 푸, pussy bitch처럼 영어로 써야 되나? 푸, pussy bitch처럼 행동하지 않을 것. 다만 시청자와 문모모 모두 단! 호르몬의 영향으로 인해 문모모의 경우 월 일 회 어, 푸비가 됨. 푸비가 돼. <laughs> 하이 포이즌 너무하다고. 이거 너무 하셨다고요? 어쩔 수가 없어. 이거 호르몬의 변화인데 이걸 뭐 호르몬을 거스를 수가 있어야 말이지. 못 거스러요. 거스를 수가 없다고. 나도 거스르고 싶은데 잘 안 되는데 어떡하란 말이야. Pussy bitch가 뭐냐고요? Pussy bitch는 약간 사전적 의미를, 아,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? 이게 참 설명이 어렵긴 한데 약간 pussy, 약간 아 pussy pussy는 기집애, 약간 기집애란 뜻이에요. 그래서 이제 pussy, 그래서 don't be don't, don't be a pussy 이라고 하면은 기집애처럼 굴지 마 라는 뜻이고요. 이제 bitch, 비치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음, 비치 약간 비치 비슷한 뜻이긴 한데 비치 영어로 이거는 이제 뭔 뜻이냐면은 약간 음, 왜 다 보석만 나오지? 보석이 아닌데.